우리의 영원한 목자 되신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갑작스러운 코로나 바이러스의 발현으로 우리의 온 삶이 뒤바뀌고 멈춘 지 벌써 꽤 많은 시간이 지났습니다. 그동안 백신의 공급과 격리 등 예방으로 방어했지만 아직도 우리네 삶은 그다지 자유롭지 못하고 예배 드리기에 여러 가지 제약이 따라오고 있습니다. 교회 마당에는 아직도 아이들의 모습이 보이지 않고 추수감사절에 크리스마스에 재롱잔치와 찬양 소리는 자취를 감춰버렸습니다. 나눔방과 여러 모양의 공동체의 모임도 없어진 지 오래고 삼삼오오 모여서 정답게 식사하며 교제하던 모습도 찾아볼 수 없게 되었습니다. 아버지여, 우리 안타까운 심정을 헤아려 주셔서 어서 속히 혼란이 멈추고 다시금 자유롭게 예배하며 찬양하며 주 안에서 귀한 삶을 나누는 주의 백성들로 회복시켜 주옵소서. 우리의 이기적인 욕심과 방종으로 지극히 당연히 여겼던 것들이 아닌 것으로 못하는 것이 되어 우리를 삶의 올무로 압박하고 있습니다. 아버지여, 이 사태에 우리를 긍휼히 여기셔서 이 어려움과 복잡함을 잘 견디게 하시고 그 안에서도 그리스도의 참 모습을 행하며 애쓰는 주의 제자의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지금 이 나라는 내년 대통령 선거를 앞두고 경쟁 중에 있습니다. 서로들 자기의 소견이 옳다고 목청을 높이지만 차마 눈뜨고 귀 열고 보고 듣기 민망한 그들의 행태와 소식을 접합니다. 이러한 때 우리는 분별력을 갖고 그 안에서 진정한 지도자를 보게 하시며 무엇보다 이 나라가 믿는 자들의 거룩한 영향력으로 인하여 아버지의 말씀 의지하여 굳건하게 지켜지고 세워지도록 도와주옵소서. 사랑의 아버지여, 신림교회를 지켜주시고 인도하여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이 자리에 앉아서 그리고 온라인으로 한 마음으로 주께 드리는 예배를 아버지 흠향하시고 우리의 심령이 꿀송이보다 더 단 주의 말씀으로 인해 참 평안과 감사가 넘치는 시간 되기를 간구합니다. 지금도 지구촌 열방에 나가 있는 선교사들의 사역을 지켜주시고 아버지의 이름이 그곳에서 높여지게 하옵소서. 또한 미얀마의 국민들과 아프간의 여성들과 북한의 주민들에게 아버지의 자비가 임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능력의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이웃과 형제 중에 몸이 아파 힘들고 마음이 약해져 괴로운 지체들이 있습니다. 구원의 아버지께서 그들의 영혼과 육체가 강건하도록 인도하시고 손잡아 주옵소서. 말씀 선포하시는 전준식 목사님을 강건하게 붙잡아 주시고 우리의 귀가 열리고 심령이 새로워지는 능력의 말씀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드려지는 찬양으로 아버지 영광 받으시고 스랍의 마음으로 함께 주를 찬양하게 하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세상에 섞여 살아갈 때에 우리의 손과 발이 그리고 우리의 삶이 부끄럽지 않고 당당한 거룩한 주님의 군사로 살아가기 원합니다. 보이지 않는 곳에서 슬퍼하며 영육이 굶주려 있는 이웃이 혹시 없는지 돌아보는 우리의 지경이 더 넓혀지게 하옵소서. 경건한 삶의 능력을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행하심을 부족하지만 기꺼이 따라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